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을 제작할 때 꾀를 피어 에이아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더라도 직접 자료를 찾고 녹음하는 것이 구독자님들께 보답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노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동양 삼국의 서구 문명에 대한 자세. 이번 시간에는 십육 세기 이후 서구 문명을 대하는 자세가 동양 삼국의 운명을 어떻게 바꿨는지 알아볼까 합니다. 내용이 길어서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 연재합니다. 천문학에 대한 중국인의 생각은? 천문학과 역법은 중국과 조선, 일본의 과학에 대한 자세를 알 수 있는 바로미터입니다. 중국 고대의 역법은 태양, 달, 오 대 행성 등 일곱 개 천체의 위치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천문학과 역법은 농업 생산과 일상생활에 관련이 있고 특히 천체 운행은 황권과 연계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천인 감응설인데, 하늘은 의지를 가지고 군주의 통치에 각종 메시지를 보낸다는 믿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인들은 하늘이 인간사에 관여하며 천문 현상을 통해 인간의 메시지를 보낸다고 믿었습니다. 정치가 부패하면 하늘이 불길한 천문 현상을 통해 경고를 보낼 것이고, 정치가 깨끗하면 상서로운 징조를 내려 치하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통치자들에게 천문 현상은 매우 중요한 분야였고 일반인들에게 공개해서는 안 되는 비밀의 영역으로 봉쇄해 버렸습니다. 특히 하늘의 경고라는 일식은 군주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천문 현상이었습니다. 달이 해를 잡아먹는 일식은 군주 권력이 침해된 징조로 인식했습니다. 일식 다음으로 불길하게 여긴 것은 화성과 관련된 형혹수심입니다. 아마도 처음 들어본 용어일 것입니다. 화성이 심수 이 근처에서 오래 머무는 현상입니다.
중국 고대의 점성술은 이 형혹수심의 천체 현상이 군주의 죽음, 정권 교체, 전쟁 등 국가적 재앙과 관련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심수이는 전갈자리의 중앙 부분에 있는 안타레스입니다. 등급 일 점 영구, 붉은 빛을 발산하는 적색 거성입니다. 고대인들은 심수이를 창룡지심으로 부르고 황제를 상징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화성은 남성적이며 야심, 박력, 권세, 투쟁, 경쟁, 사망과 관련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점성술에서 이러한 특성을 가진 화성이 심수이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불길함의 상징인 형혹수심이 나타난 대표적 사례는 진시황 삼십육 년, 기원전 이백십일 년인데 그 다음 해에 진시황이 순수 중 사망하며 이어서 진제국은 멸망합니다. 형혹수심의 또 다른 사례로 들 수 있는 것은 북위의 정치인 최후가 화성의 운행을 보고서 후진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형혹수심의 수는, 즉 지킬 수는 화성이 심수이 근처를 운행할 때 지구와 화성의 궤도 속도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시각적 멈춤, 즉 류 현상을 표현한 것입니다. 화성의 이동을 그리면 위와 같습니다. 형혹수심일 때 화성의 궤적이 때로는 순행하다가 때로는 역행하고 불꽃처럼 빛나기 때문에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화성은 전방으로 이동하다가 멈추고 다시 역행하는 것을 몇 달 동안 지속하는데 사실 착시 현상입니다. 화성의 공전 주기가 약 육백팔십칠 일로 지구보다 길기 때문에 생기는 착시 현상입니다. 지구가 화성을 따라잡을 때 지구에서 보면 화성은 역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식과 형혹수심을 현실 정치와 관련시키는 관점에서 본다면 중국 고대의 천문학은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 사회, 정치, 문화, 종교적 측면이 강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도 일식과 형혹수심이 기술되는 것으로 보아 우리나라에서도 천문 현상을 중국과 동일하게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의 좌절.
방금 보신 것처럼 천문학은 황권의 상징이었으므로 민간에서 비밀스러운 천기를 엿보면 큰일이 나는 것이었습니다. 미신적 천문학 요소가 낀 중국 천문학의 두꺼운 껍질을 벗기는 데는 서양 전도사들이 가져온 서구 과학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명말의 서광계 이지조가 가장 먼저 착수한 분야도 천문학이었습니다. 유클리드의 기하학 원론이 적용될 수 있는 첫 번째 분야가 천문역법이었습니다. 중국의 역법 중 가장 뛰어난 수시력은 원나라 세조의 명에 의하여 곽수경 등이 아라비아 역과 천문의계 천체 관측에 의해서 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원대의 수시력을 계승한 명대의 대통력은 일식과 월식의 예측에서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그에 따라 역법 개정을 건의하는 사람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부에서는 옛 법은 함부로 고치는 것이 아니니 그대로 준수할 것이라며 역법을 개정하고자 하는 주장을 묵살했습니다. 수시력은 중국 천문학의 최고봉이었으나 명대 천문학자들조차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흠천감의 관리들조차도 원대의 곽수경이 수시력을 제정할 때 활용한 원리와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명대에서는 민간에서 역법을 연구하거나 학습하는 것은 위법이었습니다. 조선의 사신들이 흠천감을 견학하려다가 거부당한 것도 그러한 이유였습니다. 민간의 연구를 금지함으로써 천문학의 저변은 형성될 수 없었고 천문학 지식을 알고 있던 소수의 학자들이 사망함과 동시에 곽수경의 업적은 단절되어 버립니다. 그 결과 마테오 리치가 서양 천문학의 근거에 일식과 월식을 예측하는 데 성공한 반면 흠천감의 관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담샬, 탕양망처럼 천문학에 뛰어난 예수 회원이 중국에 온 것은 중국 천문학에 큰 영향을 미쳐 숭정역서 백삼십칠 권으로 나타났습니다. 숭정역서는 천육백이십구 년 숭정 이 년부터 오 년에 걸쳐 명나라의 서광계, 이지조, 이천경의 관장 아래 슈레크, 로, 아담샬 등 예수의 전도사들이 참여해 서양의 천문학 지식을 번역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수한 서양 천문학의 방법에 따라 중국의 역법 계산을 개선하려는 사업이 명말의 농민반란, 후금, 청의 침입으로 햇빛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작업은 역법 개혁의 필요성을 절감한 청나라에서 재개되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청의 역서 개정에는 흠첨감 정에 임명되었던 아담샬의 끈질긴 설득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렇게 하여 예수의 전도사들이 청초에 숭정 역서를 재편하여 서양 신법 역서 백삼 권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싹은 트지 않았다. 마테오 리치 등의 예수의 전도사들은 유가경전을 이용해 천주교 교리를 설명함으로써 천주교가 불교를 대체하고 유가를 보완할 수 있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중국 천문학의 폐쇄성과 후진성을 느끼고 있던 사대부들은 서구의 과학기술을 통해 천문역법을 개정하려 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서광계 같은 선각자가 즉각적으로 학문의 기초이자 관건이었던 기하학 원론을 중시한 사실이었습니다. 서광계라는 인물은 한국에서 잘 모르고 있지만 서구의 근대과학 정신과 중국의 문화를 결합해 중국의 과학을 진흥시키려 했던 선구자였습니다. 서광계와 필적하는 이지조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명리탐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는 모든 학문의 기초가 논리학이라고 했습니다. 만약 서광계의 구상대로 실천했다면 중국에서도 서양의 원시 과학이 뿌리를 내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과학의 패러다임도 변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의 구조와 종자 역시 발화가 가능한 토양에서만 발화하는 것입니다. 서광계는 예수의 전도사들에게 종자를 얻는 데까지는 성공했으나 그가 서있던 중국 땅은 종자를 발화시키기 곤란한 곳이었습니다. 중국에서 과학이 뿌리내리기 어려운 장애물의 하나는 과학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과 복잡성이었습니다. 중국에서 천문학은 높은 지위를 누렸지만 역법 계산은 필생의 노력을 해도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후한시대의 장형은 다른 사람들은 내가 쓸모없는 천문학을 연구한다고 걱정하지만 나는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줄 수 없음을 안타까워한다고 탄식했습니다. 장형의 이 말은 중국인들에게 과학이라는 것은 매우 복잡하나 쓸모가 없다는 도룡지술이라는 의미였습니다. 두 번째 장애물은 과학적 결론과 상충되는 직관입니다. 일반인들은 대지가 평평하다는 직관 때문에 지구가 둥글다는 혼천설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혼천설보다도 개천설이 더 성행한 것입니다. 과학은 왕왕 직관과 모순될 뿐만 아니라 종교, 가치관, 의식 구조와도 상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 고대에는 개천설과 혼천설이 있었습니다. 개천설은 하늘은 둥글고 땅은 평평하며 해와 달은 천개, 하늘의 뚜껑을 따라 움직인다는 이론입니다. 혼천설은 하늘이 땅을 둘러싸고 있어 알 껍질이 노른자위를 싸고 있다는 우주관입니다. 명대 중기 이후 배출된 이시진, 송응성, 서하객 등의 민간 과학자들은 서양 과학의 존재 자체에 대해 거의 무지했습니다. 중국에서의 비극은 서양의 과학에 대해 서광계 같은 일부 고위 관료들만 관심을 가졌고 그것도 천문역법과 무기 제조 등 특정 분야에 한정된 것에 있었습니다. 서광계와 이지조가 서양역법을 수용하려는 시도는 수구파의 반대를 받았는데 예수의 전도사들과 농민 반란을 일으킨 백련교는 대동소이하다는 편견이 깔려 있었습니다. 국가의 운세와 밀접하게 관련된 것으로 간주되었던 역법 개정이 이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하물며 오랑캐 냄새가 풍긴다고 여겼던 근대 과학 구조가 중국에 정착되기를 기대한다는 것이 얼마나 지난한 일인지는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청왕조의 전성기에도 근대 과학구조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지식인은 거의 없었습니다. 절대 다수의 완고한 학자들은 서구 근대 과학을 수용하지 않으려 했고 경전의 고증이라는 전통적 패러다임에 계속 매달렸습니다. 진보적 지식인들조차 서양 과학의 기술적 측면만 중시했을 뿐 과학구조에 대해서는 배척하는 태도를 지녔습니다.
중국의 폐쇄적 자세는 중국 씨씨티비에서 천구백팔십팔 년 방영한 다큐멘터리 하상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상은 황하 문명이 죽었다는 뜻입니다. 하상의 작가들은 중국인들이 자랑으로 삼는 황하, 황토 문명, 만리장성, 용에 대해 비판적이었습니다. 중국이 쌓은 만리장성은 밖으로는 유목민족의 침략을 물리칠 수 있었고 안으로는 성내의 백성들을 복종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상의 작가들은 중국의 쇠퇴한 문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성벽의 문을 활짝 열고 대외적인 개방을 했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중국은 중국의 종주권을 인정하는 나라에만 무역을 허용하는 조공무역을 실시했고 명대에는 열다섯 차례, 청대에는 다섯 차례 해금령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쇄국 정책으로 바다에 한치의 널빤지도 떠있지 않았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서구의 과학과 해양 진출. 명나라 때 왕양명이 대나무의 이치를 이해, 격죽하고자 정관에 들어갔을 때 서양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왕양명과 동시대에 살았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 유명한 모나리자를 그리는 한편
인체 해부도를 그리고 새가 자기의 무게를 받쳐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공기의 밀도 위에서 뜨게 된다는 사실을 발견해 비행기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실험을 통해서 나온 과학이 아니라면 아무런 쓸모도 없으며 그것은 하나의 오류에 불과하다라는 경구를 남겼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마젤란은 최초로 지구를 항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항해술이야말로 서양 과학기술 전파의 기수였습니다. 코페르니쿠스는 천구들의 회전에 관하여, 인체의 구조에 관하여 라는 저작을 통해 근대 과학의 여명기를 화려하게 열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대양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견고하고 규모가 크고 정교한 선박을 만들고자 수학과 물리학 같은 과학을 이용했습니다. 갈릴레오의 새로운 과학에 대한 대화는 선박과 관련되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책은 천육백삼십팔 년에 교황청의 검열을 피해 네덜란드의 라이덴에서 출판했습니다. 갈릴레오가 조선소를 배경으로 세 사람이 물리학 주제를 토론하는 형식을 취한 것은 서양의 과학과 해양 문명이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토론 배경으로 설정된 베네치아 조선소는 르네상스 시대의 군함과 상선을 건조했던 곳으로 당시 서양의 기술과 과학이 총 집결된 곳입니다. 군함과 대포의 힘으로 동양으로 진출한 영국은 가장 먼저 해외 무역을 통해 획득한 거대한 이익으로 자본의 원시적 축적과 자유사상을 보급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영국에서는 가장 먼저 크롬웰이 이끄는 부르주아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천육백오십일 년에 크롬웰은 항해 규정을 반포했습니다. 천육백구십 년에 로크는 정부론을 발표하였으며 자유무역론은 부르주아 계급의 원칙이 되었습니다. 자본주의는 공업혁명과 자유무역이라는 두 바퀴를 돌려 위대한 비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모두 해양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페르디난드 마젤란은 세계 일주를 통해 서양의 우수한 선박 제조 기술과 항해술을 만방에 보여줬습니다.
아담 스미스는 천칠백칠십육 년 국부론을 발표하면서 자유무역과 개방된 시장이 정부의 규제보다 더 큰 번영을 가져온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을 닫아걸었던 쇄국의 후과는 엄청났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광동의 호문 항구에서 아편 전쟁이 일어나며 치욕의 중국 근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서방의 견고한 선박과 예리한 화포를 경험한 중국의 관리와 사대부들은 양무운동을 시작했으나 그것도 프랑스와 일본에 연패하는 것을 막아주지 못했습니다. 폐쇄적인 자세를 취해 근대화에 실패한 결과는 열강의 중국 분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선과 일본의 과학문명 수용 자세를 볼 것입니다.